어린 손흥민의 함부르크는 시즌 경기 오 차전에서 도르트문트를 만났다. 도르트문트는 이때까지 삼십일 경기 무패라는 엄청난 기록을 이어가던 중이었다. 그러나 이날 도르트문트는 프로 데뷔 삼 년 차에 지나지 않았던 손흥민에 의해 기록 경신을 멈춰야 했다. 손흥민이 두 골을 넣으면서 함부르크가 도르트문트를 삼 대 이로 격파한 것이다. 첫 만남 이후 손흥민은 이천십오 년 토트넘으로 이적하기 전까지 도르트문트와 여섯 번 만나 다섯 골을 퍼부었으며 노란색 유니폼이 상징인 벌떼 군단의 강한 양봉업자의 탄생이었다. 함부르크에서 레버쿠젠으로 이적할 때 클롭의 도르트문트도 손흥민을 간절히 원했지만 이루지 못했고, 이천십오 년 손흥민이 이피엘로 이적할 때 이번 역시 클롭 감독의 리버풀이 다시 한번 그를 원했지만 손흥민의 선택은 토트넘이었다. 이렇듯 클롭 감독은 그를 최고의 선수라 칭찬을 아끼지 않으며 손흥민과 함께 하지 못한 것이 가장 후회스럽다고 사랑을 고백했다. 손흥민은 이번 십칠 호 골로 이피엘 최초 리버풀 상대로 오 경기 연속골을 성공한 선수가 되었고, 손흥민이 득점하는 순간 클롭 감독의 얼굴에 엷은 미소가 번졌다. 클롭 감독은 이천십오 년부터 리버풀을 이끌면서 챔피언스리그, 클럽 월드컵, 이피엘, 에프에이컵, 리그컵에서 모두 우승시키며 리버풀의 전성기를 가져다 주었다. 그런 그가 이번 시즌을 마치면 리버풀 지휘봉을 내려놓기로 했다. 이번 시즌을 끝으로 리버풀을 떠나 적어도 일 년 동안은 돌아오지 않을 계획임을 밝힌 위르겐 클롭 감독은 마지막 홈 경기에는 비가 내려 내 눈물을 가려주기를 바란다는 말을 남겼다. 두 사람의 사랑은 이루어질 수 없는 사랑이 될 가능성이 높아 보인다. 공교롭게도 마지막 홈 경기는 손흥민의 후예 황희찬 선수가 있는 울버햄튼이다. 황희찬 선수의 활약으로 또 다른 사랑이 피어나길 기대해본다.